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강릉시 사천의 맛집인 원테이블 레스토랑 바우하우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용하고 한적한 동네라서 고즈넉히 우리만 이 분위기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추하고픈 레스토랑입니다. 또한 비건식에 대한 쉐프님의 정확한 인식으로 비건과 논비건이 함께 할 수 있는 곳으로 우리나라 비건인들이 꿈꾸는 이상적인 레스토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당 한켠에 이 레스토랑의 식재료 공수처인 텃밭도 보입니다. 이곳은요, 타 블로그를 보면서 알았던 사실인데요. 평창올림픽 IOC 위원들도 즐겨 찾았던 레스토랑이라고 합니다. 음료도 콜키지 비용을 추가하시면 직접 가지고 오시는 것도 가능하답니다. 이제 식사를 즐기러 들어가 보실까요?
드신 메뉴 오늘 안심 두 코스랑 또 비건 코스 하나로 준비해드렸고요. 총 5가지로 운행될 예정이고요. 제가 비건 코스는 웬만한 거는 다 맞춰드렸는데 처음에 식전빵을 제가 대체 용품을 못 찾아서 그것만 빼고 나머지는 다 5코스로 맞춰드렸습니다.
네. 네네.
오늘 안심은 레어에서부터 웰던까지 다 초이스 가능하신데 어떻게 익혀드릴까요? 식전빵 먼저 준비해드릴게요. 오늘 식전빵은 야채빵으로 준비해드렸고요. 저희가 직접 굽고 있는 빵입니다. 천연 효모로 만들어서 몸에 좀 좋은 빵이고요. 옆쪽에 있는 잼은 저 오대산에 조그만하게 텃밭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키운 아로니아로 만든 아로니아 잼 준비해드렸으니까 같이 해서 조금씩 발라서 드셔보세요.
아로니아 잼을 맛을 보았더니 그리 달지 않은 건강한 맛이었습니다. 다음엔 비건빵을 맛볼 수 있기를 기대해 보아도 될까요? 실내는 6인용 테이블 1개와 겨울에 진가를 발휘할 것 같은 벽난로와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자그마하고 편안한 분위기입니다.
노박 코코넛 스프 준비해드렸고요. 비건 스프는 저 스프들이랑 틀리게 치킨 스톡 저희 오늘 요거 괜찮으실 것 같은데 롱번에서 나온 캘리포니아산 와인이고요.
네.
진판델인데 드릴까요?
네.
네. 저희 참이슬 김치냉장고에 넣어놔가지고 엄청 차가울 거예요.
아우, 시원해. 어디가 문장장.
<laughs> 강릉에서 외식하러는 자주 다니세요?
아주 자주 다니죠.
아, <laughs> 원래 계속 강릉 계시던 강릉 분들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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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저도 사실 강릉 사람인데 너무 오래 나가 있다 보니까 갔다 올 때마다 강릉이 조금씩 바뀌어 있더라고요.
음, 많이, 많이 바뀌었죠.
네. 요번에 또 그 평창 올림픽 끝나고 나서도 너무 많이 바뀌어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때문에. 좋아졌죠. 좋아져.
조금씩만 따라 드릴 테니까 tasting 해보시고 조금씩 더 따라서 드셔보세요.
땡.
감사합니다.
우리 사장님
캐나다 유학하셨다 그러신 거예요?
아, 네. 저는 캐나다 사람입니다.
사람이에요?
네. 아, 너무 오래 나가 있어서 그렇게 돼버렸어요.
오.
<laughs>
기대됩니다.
아, 네. <laughs> 너무 기대 많이 하지 마세요.
<laughs> 괜찮습니다.
네.
네. 짠.
저희 오늘 샐러드 준비해드렸고요. 샐러드는 대부분 저희 텃밭에서 나는 재료들로만 해서 구성해서 준비해드렸습니다. 주키니랑 오이로 누들 네, 오늘 에피타이저로 가지요리 준비해드렸고요. 가지는 한번 튀겨서 준비했습니다. 가지 위쪽에는 메이플이랑 그리고 미소로 만든 소스 올려드린 뒤에 불로 torching 한번 해드려서 불만 입혀드렸고요. 그 위에는 crispy shallot이랑 대파 튀김 올려드렸고요. 옆쪽에 소스는 spicy mayo 준비해드렸습니다. 비건 옵션은 스라차 소스로 교체해드렸고요. 조금씩 잘라서 소스에 한 번씩 찍어서 드셔보세요.
참고로 에피타이저로 나온 가지튀김은 살짝 맛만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대파튀김?
가지 자체가 워낙 기름 흡수에 탁월한 야채이다 보니 가지튀김을 너무 많이 드시면 정작 메인 요리를 음미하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건 양파 같은데?
응?
양파 같은데?
양파.
대파가 아니라.
다 산책을. 한우 안심 스테이크는 처음부터 끝까지 바베큐 훈연으로만 익혀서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버섯은 트러플이랑 갈릭 그리고 파라가노 치즈랑 같이 해가지고 준비해드렸고요. 치즈는 이쪽은 빼드렸습니다.
네.
네, 그리고 위에는 시소 치미추리라고 해서 깻잎으로 만든 남미 치미추리 소스 조금 흉내내봤고요. 그 옆쪽에는 저희 특제 바베큐 소스도 준비해드렸습니다. 오늘 두부 스테이크로 준비해드렸어요.
아,
그래도 스테이크하우스인데 스테이크 써는 느낌을 좀
네. 맞아요.
음.
예.
받으셔야 될 것 같아서 두부랑 그리고 갖가지 야채들 저희 텃밭에서 나는 것만
음.
네.
골라가지고 해가지고 준비해 드렸으니까 같이 해서 드셔보세요.
예.
네,
네, 맛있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드세요.
공산품을 쓰시나 했더니 직접 만드셨네요.
어떤 거?
저 공산품을
아, 두부 스테이크요?
예.
네, 저희 가게에서 공산품 쓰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저희가 처음부터 다 만드는 거라서 디저트, 이따 드실 디저트도 그렇고
이렇게.
네.
다 제가 직접 만들고 있어요.
음. 그러면? 음. 가지고 맛있게 계시나 보다.
오늘 피클 대신에 명이나물 제가 직접 담근 거 준비해드렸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따가 이거 다 드시고 나서 저희 디저트 준비해드려야 되는데 비건 손님은 제가 과일 플래터로 따로 준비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두 분은 코코넛 파나코타랑 그리고 브라우니 이렇게 두 종류 있으신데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음. 뭐가 좋을까요? 그냥 추천해 주세요. 주신 대로. 예, 놔두고.
나눠 드시는 거 괜찮으시면 제가
그러게. 한 개씩.
네.
하나하나 이렇게 준비해드려도 네, 그리고 저희 음료도 같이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커피, 콜라, 사이다, 티 있고요.
네, 하나하나 주세요.
커피는 저희가 직접 로스팅해서 핸드 드립으로 내려드리고 있습니다.
음. 저는 커피 하겠습니다.
네.
저도 커피.
언니도 커피?
네, 다 똑같아요.
커피? 예, 모두 커피.
네, 커피 세 잔에 디저트 하나씩 이렇게 준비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디저트 드시고 싶으시거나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은 종 한 번만 올려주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기 입맛에 좀 맞으세요?
맛있다.
감사합니다.
스테이크하우스.
일단 저희가 양이 많아서 남겼습니다, 고기.
아, 네.
너무 너무 많이 주셨어요. 조금 조금 저희 다음에 오면 좀 줄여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예.
근데 제가 저기 뭐냐 부족한 것보다 좀 넉넉한 게 좋다고 생각해서.
아침 이거 몰라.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그 가지 튀김 있잖아요.
네.
오븐에다 구워주시는 건 힘든가요?
아, 오븐에 굽게 되면은 제가 그것도 해봤는데 텍스처가 좀 많이 문드러져서 나와요.
조리가? 네. 아, 모양이.
그래서 튀기면은 모양이 좀 잡혀 있는 상태로 서서히 안으로 익혀지는데 오븐에 굽게 되면은 아예 무너져서 이렇게 죽이 돼서 나오더라고요.
아, 아,
네. 브라우니는 뭐 별다른 거 없고 제가 캐나다 있을 때부터 계속 가지고 있었던 레시피로 있는 그대로 준비해드리고 있어요. 되게 클래식한 브라우니고요. 코코넛 파나코타는 복 많이 받으시라고 복지리에다가 <laughs> 넣어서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
위에 올라간 재료는 늘상 바뀌는데 오늘은 블루베리 청이랑 fresh 블루베리랑 그리고 레몬밤으로 가니쉬 해드렸으니까 같이 해서 드셔보시고요.
아.
저쪽은 오늘 비건 손님 위해서 과일 플래터 같이 준비해드렸으니까 같이 또 드셔보세요.
이거 언니 먹으면 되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건 제가 못 먹는 거죠?
이건 언니 못 먹지?
아, 네, 죄송해요. 저희가 코코넛 같은 경우에는 젤라틴이 들어가서.
네. 복 많이 받으시라고.
오케이. 복자가 나오는 걸로?
음. 음.
음.
음.
음.
비건인으로 살면서는 특별히 기념하고 싶은 날 모두가 함께하는 즐거움을 거의 포기하고 살았는데 이렇게 바우하우스에서 친절히 준비해 주셔서 정말 의미 있게 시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연유.
더구나 비건에 대한 해박한 지식으로 너무나 편안한 식사 시간을 가질 수 있었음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또 만나요. 안녕!